I'm just a country boy. I guess people like you don't like to fool with country people like me.
진짜 좋은 것 같아요, 우리 진짜.
여행은 원래 많이 다녔다 했죠. 음성은 안 나, 안 들어가요?
나와요. 들어가요.
아, 음성도 들어가? <laughs> 아, 귀여워라. 아,
오.
아, 어, 해주시는 게 좋- 우리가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와, 감사합니다.
와.
짠. 이렇게 찍어도 돼요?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는데.
<laughs> 괜찮아요.
<laughs>
음, 오, 맛있다.
음, 맛있죠?
음, 음, 너무 맛있어.
패티가 맛있죠?
얘를 주차를.
와, 너무 예쁘다. 좋아서 진짜 금방 마를 것 같아.
음. 언니 근데 여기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. 이게 뭐 푹푹 들어가서.
여기는 약간 해수욕 좀 못하겠다, 그쵸?
응.
너무 그리고 발이 아파서.
진짜 발이
사람들이 안 봤나?
<laughs> 발이 아파.
안 봤나?
이유가 있어.
뭐니 뭐니 해도 폰카가 짱인 것 같아.
언니 핸드폰. 예.
어, 여기 이 자리 너무 예쁘다.
우와. 땅콩 아이스크림 두 개 주세요.
어, 그러면은 따로 해요, 그냥.
아, 네네. 저희 따로따로. 네. 이걸로 먹으면 되나요? 아유.
양 많다.
음.
하나만 샀어도 될 뻔했네.
그러니까. 어? <laughs> 아, 이래서 제주도 오나.
다르다.
그래서 그람수를 맞추다 보니까 목살이 적어 보이는 거예요.
아, 네.
네. 요거는 멸치 액젓이거든요. 데워서 드릴게요.
네.
바람 안 불어. 저는 어제 갔다 왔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좋더라고요.
바람, 맞아. 바람 거의 없었어, 언니.
바람은 거의 안 불어.
좀 비주얼이 좀 괜찮은데?
우와,
몇, 몇 시에 들어가시려고?
좋다.
저희요? 가실 때 가야죠.
저희요?
음. 언니 먹고 싶은 거예요?
나? 나 커피 그냥 다 똑같은 것 같아서. 이거 먹어볼까요?
응, 코코넛 커피.
아이스 비엔나.
느리게 즐거워.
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
아, 왼쪽 볼람이 뒤에 앉아가지고.
이렇게 한번 들어줘야 돼요.
아이스 라떼 하나랑 에그타르트 하나 주세요.
가지고 와서 또 그거 버스 타신 거예요?
네.
아. 음.
갑자기 튀어나오네.
좋겠는데. 근데 연락을 왜 이렇게 안 줘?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? 나 지금 심장 쫄리게. 이대로 안 오는 거 아니야? 안 올 있을 것 같아.
There were times I was more than alive, more than alive. If I close my eyes, I might just remain unchanged.